액션.
회장님, 어, 이걸로 신춘문예 나가시려고? 뭔 장부가 손으로 직접. 어? 여기선 완전 심경의 동요까지 오셨네? 숫자가 막 떨어.
티 나?
티 많이 나. 아니, 장부를 조작하려면 좀 혼신의 다해, 힘을 다해가지고 틀리지 말던가.
죽을 죄를 졌어, 김 과장. 내가 잠깐 귀신에 막 홀렸나 봐. 이런 천벌받을 짓을. 내가 이거 싹 다 고쳐놓을 테니까 제발 사장님한테.
그 회장님,
네?
인간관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속성이 뭘까요?
믿음? 소망. 사랑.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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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노나 먹는 관계. 자, 그러면 반대로 가장 아름답지 않은 속성은?
안 노나 먹는 관계?
그렇지. 그럼 부장님은 나랑 아름다운 관계가 되고 싶어요? 아니면 아름답지 않은 관계가 되고 싶어요?
그거야 물론 아름다운 것이 좋지.
아, 겁나 눈치 없어 못 알아먹어. 아, 진짜. 절에 가도 눈치가 좋으면 꽃등심을 얻어먹는 법이야.
아, 아름다운 관계.
이제 배우셨네. 자, 그러면 오늘부터 우리 같이 꽃길을 걸어보는 겁니다. 어?
근데 이렇게 계속 해먹어도 되나 싶어. 양심상.
대한민국에 변치 않는 트렌드가 뭘까요? 바로 삥땅이요, 삥땅.
삥땅.
어. 대한민국 어딜 가도 안 썩은 데가 없고 안 허술한 데가 없어. 이거 얼마나 좋은 세상이야. 해먹기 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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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과장. 컷! 오케이.